안녕하세요. 황금매물티비 윤희윤희 김윤희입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물건부터 볼게요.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이 호선 이대역 도보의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버스 정류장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십이 미터 왕복 육 차선 도로가 있고요. 대지 면적은 백삼십이 점 팔 제곱미터, 약 사십 점 오 평, 준주거지역에 해당된다고 하네요. 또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건물이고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준공됐지만 이천이십일 년 리모델링으로 현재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팔십억 원, 예상 임대가는 보증금 이억 원에 월 이천만 원입니다. 관리비는 삼십만 원입니다. 현재 준공돼 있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임대 수익 외에 추가 수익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이 빌딩에는 옥상 광고판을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옥상 광고판 설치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광고 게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임대료 외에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마포 대로변 위치에 신축 컨디션인데 옥상 광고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 있습니다. 정말 솔깃해지는데요. 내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삼면이 답답하지 않게 창문이 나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한 메리트고요. 건물 주변에는 웨딩 관련 업종이 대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스터디 카페나 학원, 중소기업 사옥으로 운영 또는 임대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옥이나 학원, 프랜차이즈 등 건물 통임대 매물을 찾고 계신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입지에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수요와 미래가치 부분 체크 안 해볼 수 없죠? 인근의 대학가 수요는 물론이고요. 만 세대가 넘는 아현 뉴타운 수요까지 엄청난 배후 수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장 바로 뒤쪽으로는 개발이 진행 중인 아현 이 구역, 염리 사 구역이 있습니다. 자, 기존에 개발된 아현 뉴타운은 주택가에서 아파트로 대변신을 했는데요. 아현 이 구역과 염리 사 구역 또한 이렇게 탈바꿈할 계획이라고 하니 이 일대 부동산 가격도 또 한 번 들썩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빌딩이 위치해 있는 곳 개별 공시지가 확인해 보면요. 이십 년 전에는 평당 백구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천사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약 여덟 배가량 오른 건데요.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온다고요? 현장 인근 아파트 현재 매매가가 전용 이십오 평 기준으로 이십일억입니다. 대지지분 따져보면 약 십삼 평 정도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평당가는 일억 육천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매물은 어떨까요? 대지 면적이 사십 평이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기준으로만 따져봐도 육십사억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위치한 곳보다 대로변이면서 역과의 거리도 훨씬 가깝습니다.
게다가 준주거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대역, 신촌, 아현역 일대를 보시면 대부분 아파트로 개발이 됐거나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상업지는요? 상업지로 쓸 땅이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용도 변경을 통해서 해야 한다는 말인데 아무래도 주거지역을 상업지로 바꾸는 것보다는 준주거지역이 훨씬 가능성이 있겠죠? 이러니 지금 땅이 없어서 못 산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공이 오사팔 육삼육삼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래가치에 투자하세요.